아이고 이뻐라. 우리 애기는 목욕했어요. 어, 엄마랑 같이 분리수거도 하고 쓰레기도 버리고 왔어요. 효자예요. 우리 레오 고마워. 엄마랑 같이 가줘서. 어, 너무 이쁘다. 엄마는 혼자 안 가서 안 심심해서 좋았어. 우리 레오는 목욕하고 맘마 먹어요. 너무 이뻐요, 우리 레오. 응? 배가 고파갖고 이렇게 주먹을 꼭 쥐고 먹어요. 어. 레오야, 많이 먹어. 천천히 먹어. 음, 음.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애기. 우리 이쁜 옆모습 좀 보여줄까? 이쁜 옆모습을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? 요렇게? 어, 옳지, 요렇게. <laughs> 자꾸 따라오네, 카메라를. 카메라를 따라오면 안 되지요. 카메라를 따라오면 안 되지요. 아, 이 사람 너무 웃기네. 옆모습 보여주려고 그러는데 자꾸 카메라를 따라오네. 아, 레오야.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애기. 음, 레오 사랑해. 너무 이쁘다.